안녕하세요. 바른생활탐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노후까지 얼마를 모으면 적당한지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직장 생활에서 은퇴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기분이 어떠신가요? 이제 길고 길었던 힘든 직장 생활을 뒤로하고 남은 시간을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행복한 시간이 떠오르시나요? 조사에 따르면 노후의 행복을 꿈꾸는 사람들보다 걱정이 많아진 사람이 더 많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노후 빈곤율은 다른 선진국과 비교해 봤을 때 압도적인 1위입니다. 그만큼 열심히 일해도 은퇴 시점에 모아놓은 돈은 형편없을지도 모릅니다. 또 조사에 따르면 전체의 82.2%가 노후 생활에 불안하다고 응답했습니다. 노후 생활의 가장 큰 두려움의 원인은 바로 돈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충분한 연금을 받을 수 없고 퇴직금도 매우 부족한 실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은퇴한 시점에 2억 원이 있으면 충분하다고 보시는 분들도 있고 5억 원이 있어도 부족하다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만큼 노후에는 자신이 알지 못하는 불안이나 걱정이 숨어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질병으로 큰 돈을 소비하게 될지도 모르니까요. 노후에는 젊었을 때보다 더 많은 삶의 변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한 젊었을 때는 건강하게 일할 수 있는 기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사람이 희망적입니다. 언제든지 남들보다 뒤처진 차이를 메울 수 있다고 생각하죠. 그러나 노후가 되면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남들과의 격차를 메우기가 불가능합니다. 이에 따라 노후에 들어서면 미래가 투명하게 보이지 않고 또한 정보력도 부족해져서 더 많은 돈을 소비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현역에 있을 때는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유용한 정보를 습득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무래도 노후가 되면 정보의 측면에서도 상당히 뒤떨어져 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더 큰 불안을 느끼는 겁니다. 특히 우리를 가장 많이 걱정시키는 돈이란 놈은 얼마가 있어야 안정적인지도 잘 모르죠. 똑똑한 사람들은 자신이 남은 돈을 균형 있게 소비하여 계산이 가능하게 만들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남은 돈을 계산 없이 사용하여 나중에 더 곤란한 상황에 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돈에 대해 어느 정도 계산이 끝나면 노후의 불안은 상당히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얼마나 노후 자금을 준비하면 좋을지 이야기한 다음 그 노후 자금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 설명을 덧붙이겠습니다. 잘 들어주시고 여러분의 상황에 맞게 대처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애초에 노후 자금은 얼마나 필요한가라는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이것에 관해서는 사람마다 다르다고 밖에 말할 수 없습니다. 가까운 예를 들면 지난 2019년 노후에 2억 원이 준비되어 있으면 충분하다는 정부의 보고서가 있었습니다만 사회적으로 엄청난 비난과 거센 여론이 들끓었습니다. 그 정도로는 너무도 부족한 비용이라고 주장하신 분들이 많았는데요. 또 반대로 어떤 분들은 그 정도면 적당한 노후 자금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처럼 사람에 따라 필요한 노후 자금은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 변동합니다. 노후 생활비는 얼마나 드는지, 연금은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몇 살까지 살 것인지, 또 앞으로 물가가 어느 정도 오르는지도 많이 관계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조건은 10명이 있으면 10가지가 있고 미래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노후 자금은 얼마나 필요하다고는 일률적으로 말할 수 없거죠. 간단한 예를 들면 서울에서 대기업 임원까지 지내고 은퇴한 사람과 시골에서 농사를 짓다가 은퇴한 사람을 비교해보면 그들의 소비 습관과 형태가 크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노후까지 산정 비용의 차이가 날 겁니다. 스스로 최소한의 소비만 한다고 생각을 하겠지만 그 차이는 엄청날 겁니다. 누군가에게 1억으로도 충분할 수 있는 노후 자금이 어떤 사람에게는 턱없이 모자라기도 한 이유입니다. 다만 개인적으로 대략 어느 정도의 노후 자금이 필요한지 그 기준을 파악하는 것은 간단한 계산식에 의해 가능합니다. 내가 쓸 수 있는 돈은 은퇴 이후 남은 자금과 연금으로 매달 들어오는 수입입니다. 남은 자금을 내가 생각하는 노후의 연수로 나누고 거기에 매달 들어오는 연금을 더하면 됩니다. 이러한 계산을 통해서 나의 노후 생활 자금을 계산해 볼 수 있습니다. 조금 복잡하게 느낄지도 모릅니다만 단순히 연금 등에서 벗어나는 만큼의 지출에 노후 연수를 곱할 뿐입니다. 노후 생활의 지출이 상상이 잘 안 가신다면 노후 지출은 현역 때의 70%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계산식에서 나온 금액의 의료비나 간병비, 장례비 등의 제반 비용을 더한 것이 필요한 노후 자금의 기준이 됩니다. 그렇다고는 하지만 아직 상상이 잘 계산이 안 되실 수 있는데요. 구체적인 통계를 통해서 노후 생활 자금을 같이 계산해 보시죠. 통계조사에서 발표되고 있는 평균치를 참고하면서 1인 가구와 부부 2인 가구의 두 가지 패턴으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또한 모두 65세에 은퇴하고 90세에 사망한다고 가정하여 계산합시다. 요즘은 평균 연령이 매우 크게 늘어 90세로 넉넉하게 잡아도 큰 무리는 없겠죠. 먼저 1인 가구의 경우입니다.
2022년의 가계조사에 의하면 65세 이상의 독신 세대는 매월의 수입이 약 135만 원이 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대부분 연금이 의존하고 계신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그에 비해 세금과 같은 기타 소비와 비소비 지출을 포함한 매월의 지출은 약 155만 원입니다. 즉, 매달 부족한 것이 20만 원이니까 1년에 240만 원을 추가로 지출해야 합니다. 노후를 65세부터 90세에 25년이라고 하면 부족한 생활비의 합계는 240만 원을 25년으로 곱해서 6천만 원이 필요합니다. 또한 노후에 드는 큰 돈이 의료비, 간병비, 그리고 장례 비용이군요. 의료비와 간병비는 기준으로 노후에 1인당 5천만 원 정도는 준비해야 한다고 합니다. 또 장례식 비용에 대해서인데 장례식에 드는 전국 조사에 따르면 1,800만 원 정도가 평균으로 나타났습니다. 물론 규모에 따라 비용도 달라지고 부의금도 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여기에서는 일단 1,800만 원으로 합시다. 즉, 홀로 생활하시는 분이 65세 시점에 준비해 두어야 할 노후 자금은 생활자금 6천만 원과 간병비 5천만 원, 장례비 1,800만 원을 더해 총 1억 3천만 원이 필요합니다. 즉, 독신 생활을 하신다면 연금을 제외하고 은퇴자금으로 1억 3천만 원이 필요한 거죠. 연금 수입 등 개인에 따라 변동되는 부분은 물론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 1억 3천만 원 정도가 기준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거기에 월세 생활을 하지 않아야 하고 계셔야 합니다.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하면 그만큼 미래에 추가적으로 지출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독신 생활을 하신다면 여유 있게 계산을 하여 적어도 2억 원 정도 되는 집에 살고 계시면 되겠네요. 이제 남은 기간은 집을 담보로 잡은 비용으로 생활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부부 2인 가구입니다. 마찬가지로 2022년의 가계조사에 의하면 65세 이상의 부부 세대의 평균 수입은 1개월에 약 250만 원이 되고 있습니다. 부부들의 수입도 대부분이 연금 수입입니다. 반면 모든 지출을 포함한 1개월 총 지출은 평균 약 270만 원입니다. 즉, 매월 부족한 비용이 매월 20만 원 정도입니다. 여기 1년으로 따지면 부부 세대도 부족한 비용이 총 240만 원이네요. 독신 생활을 하시는 분들과 똑같은 추가 비용이 발생하는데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부부가 같이 생활을 하면 혼자 생활하는 것보다 생활비가 적게 듭니다. 그러한 이유로 둘이 살지만 사실 혼자 사는 것과 비슷한 추가 비용만 지출하게 되는 겁니다. 저번 영상에서 황혼이혼에 대해 반대하는 이유도 이와 같은 이유였습니다. 다시 계산을 해보면 생활자금 6천만 원과 간병비 총 1억 원, 장례비용 3,600만 원이 소요되겠습니다. 약 2억 원에 달하는 비용이 노후 생활자금으로 책정되겠네요.
혼자였다면 1억 3천만 원에 달하는 돈을 부담해야 하지만 부부 생활을 한다면 추가적으로 1억 원만 있어도 노후 생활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데이터로 생각하면 65세 시점에서 이 정도로 돈을 저금하고 있는지가 하나의 포인트가 됩니다. 노후까지 모아야 할 금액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만 여러 가지 생각하는 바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인 차이는 있겠지만 연금이 부족하신 분들은 노후 자금이 더 필요하실 수 있고요. 소비 욕구가 더 크신 분들 역시도 좀 더 많은 노후 자금을 책정하셔야 할 겁니다. 이렇게 노후 자금이 기본적으로 얼마나 있으면 괜찮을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제부터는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노후 자금을 만들면 좋을지에 대해 알아볼게요. 사실 여러분들이 나이가 좀 어리시다면 연금의 혜택을 더 기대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렇기에 더 많은 돈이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저는 이번 영상이 아직 노후까지 실감이 안 나는 젊은 분들도 들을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 아직 저축을 하지 못한 40대 후반이나 50대 분들도 지금부터 이야기하는 내용을 실천하면 괜찮습니다. 또 65세가 넘으신 분들이라고 해도 해결책이 아예 없는 게 아니니 끝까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대책 방법의 첫 번째는 투자로 빨리 노후 자금을 만드는 겁니다. 특히 연금에 대한 불안을 안고 있는 20대에서 30대, 40대 초반 정도의 젊은 분들을 위한 이야기네요. 사실 연금이 앞으로 10년 정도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연금은 현역 세대가 고령인 분을 부양하는 방식인데요. 아직까지는 젊은 세대가 충분하고 적립된 금액이 넘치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 겁니다. 다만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저출산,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 때문에 장래적으로 연금의 감액이나 지급 개시 연령의 인상 등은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특히 젊은 세대의 분들은 투자를 활용해 빨리 자산 형성을 하는 것이 노후의 대비로서 중요합니다. 구체적으로는 40세에 1억 원 정도는 투자로 돌릴 수 있다면 노후 대비는 상당히 준비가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40세에 1억 원 어치의 우량 주식을 보유하고 이를 65세까지 방치했다고 가정합니다. 이때 현실적으로 1년에 5%로 운용할 수 있었다고 하면 40세 시점에서의 1억 원은 65세에 3억 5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3억 5천만 원이라는 금액은 아까 계산한 노후자금 기준 금액보다 압도적으로 많은 금액입니다. 인플레이션율 등도 관계가 있습니다만 이것만 있으면 아마 노후 자금으로는 충분히 여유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젊을 때 저축하고 또 투자를 활용함으로써 복리의 힘에 따라 시간이 흐르면서 자연스럽게 자산의 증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극단적인 이야기, 40세에 1억 원을 운용에 돌리면 그 이후에 저축을 하나도 하지 않아도 충분한 노후자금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만든 노후자금은 연금과 맞먹는 노후의 큰 수입원이 됩니다. 작은 눈덩이를 눈밭에서 오래 굴리면 엄청나게 불어나는 방식과 비슷한데요. 여기에는 또 다른 장점이 숨어 있습니다. 40세에 1억 원을 굴려서 65세에 3억 5천만 원 만들었다면 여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눈을 굴려나가면서 조금씩 돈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즉 65세부터 3억 5천만 원으로 계속 5%의 수익률을 유지하면서 돈을 빼서 쓴다고 가정해 봅시다. 목돈을 그대로 두고 매달 150만 원씩 빼서 쓴다고 가정해도 무려 125세가 돼도 자산은 없어지지 않고 1억 6천만 원 정도 남습니다. 매달 150만 원을 60년 동안 쓰고 있지만 아직 40%의 돈이 그대로 남아있는 것이죠. 참고로 1년에 4%라도 100세까지 자산을 갖는 계산이기 때문에 아마 충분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장래에 연금이 감액된다고 해도 연금 이외로 어느 정도의 수입을 확보할 수 있으면 노후의 생활에 괴로워하는 일은 거의 없어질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40세라면 100만 원은 미래의 350만이라는 뜻입니다. 지금 100만 원짜리 골프채를 사면 지금은 100만 원이 나가는 거지만 65세로 따지면 350만 원짜리 골프채를 산 것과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그만큼 지금 소비는 줄이고 현금을 똘똘 뭉쳐서 자산으로 만드시는 게 중요한 일입니다. 젊은 분들이라면 지금 빠르게 자금을 모아서 투자금을 만드시고요. 그렇지 않고 현재 나이가 많으시다고 해도 해결책이 있습니다. 제일 좋은 방법은 바로 되도록이면 오래 일을 하는 겁니다. 충분히 돈을 모으지 않은 상태에서 50대, 60대가 다가오고 있는 분들도 괜찮습니다. 가능한 한 오래 일하면 필요한 노후 자금은 적어집니다. 당연한 말씀입니다만 노후라고 하는 것은 일을 은퇴하고 나서의 기간입니다. 은퇴 후 기간이 길어짐에 따라 필요한 돈까지 노후 저축도 늘어납니다. 하지만 이것은 뒤집어 보면 65세가 되어도 은퇴하지 않고 일을 계속하면 노후 자체가 짧아지고 동시에 필요한 저축도 적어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65세 이후에도 무리 없이 일을 계속해서 75세까지 월 100만 원 정도의 수입을 얻었다고 가정합시다. 그래서 2021년도 연금의 평균 수급액은 1인당 평균 약 144만 원입니다. 즉, 연금과 일을 합한 1개월의 수입은 250만 원 정도가 됩니다. 반면 동영상 전반부에서 언급했듯이 1인 가구 고령자의 평균 지출은 150만 원 정도이고요. 즉, 무리 없이 일하는 것으로 월 100만 원 정도는 여유가 생기는 것입니다.
단순 계산으로 연간 1200만 원이라는 큰 돈이 되고 10년에 1억 2천만 원까지 모을 수 있습니다. 은퇴 후 65세 이후부터는 무리되지 않는 가벼운 일을 오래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만큼 쌓이면 일을 완전히 은퇴한 후의 생활에도 안정감이 생길 것입니다. 물론 그 중에는 그런 정년 후에도 일한다는 것은 싫기는 하지만 미리 돈을 모으지 않으셨다면 현실적으로 일해서 수입을 얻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사실적으로 일에 대한 만족도는 고령이 됨에 따라 상승합니다. 재미있는 이야기인지만 젊었을 때는 일을 해서 돈을 많이 벌어도 만족도가 떨어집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일을 한다는 것 자체로도 삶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즉, 젊어서는 돈 안 벌고 노는 사람이 만족도가 높고 늙어서는 돈 버는 사람들이 만족도가 높은 거죠. 그래서 의외로 늙어서 일하시는 분들이 삶의 활력이 더 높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즉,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나름대로 수입을 얻을 수 있으면 되기 때문에 빡빡하게 일할 필요가 없어지는 만큼 심리적인 부담이나 스트레스가 줄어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젊었을 때나 열심히 하지 늙어서는 사실 무리 없는 일을 주로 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게다가 일을 통해서 다른 사람과 관계하거나 몸을 움직이는 것이 시니어에게는 행복을 느끼는 요소가 됩니다. 늙어도 일을 하시는 분들은 너무 슬프게 생각하지 마시고 오히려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즐겁게 오래 사는 길이라고 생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래 일하는 것에 대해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고령기의 인생을 충실하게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또 필요한 노후 자금을 압도적으로 줄이는 방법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이 연금 이하의 생활 수준으로 하는 것입니다. 노후 자금이 필요한 이유는 노후 수입, 주로 연금으로는 노후 지출을 충당할 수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노후 지출을 수입의 범위 내로 억제할 수 있으면 노후 자금의 대부분이 필요 없게 됩니다. 노후 자금으로 충분한 생활이 가능하도록 소비를 줄이는 것이죠. 소비를 줄이는 것을 습관해서 연금으로 생활하고도 돈이 남는 구조를 만들면 됩니다. 그러면 추가적인 수입을 얻지 않아도 충분히 생활이 가능합니다. 저는 사실 이 방법을 제일 선호하지 않습니다만 우리 주변에는 일하고 싶어도 몸이 불편해서 일을 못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소비를 철저하게 통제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정리해보면 오늘 노후 자금을 준비하는 세 가지 방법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젊었을 때 투자금을 모아서 굴려나가라는 겁니다. 40세에 1억 원을 모아놓고 투자만 돌려놔도 죽을 때까지 걱정 없이 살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젊은 사람들만 사용할 수 있는데 아마 만족도가 제일 높을 겁니다. 왜냐하면 사용할 수 있는 돈도 여유롭고 한 번만 모아놓으면 죽을 때까지 걱정이 없기 때문이죠. 또 두 번째 방법은 은퇴 시기를 늦추는 것을 고려하고 말씀드렸습니다. 65세 이후로 10년간은 몸에 무리가 없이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시고요. 그 일을 꾸준히 하셔서 추가로 소득을 만들어내시는 게 중요합니다. 은퇴 기간이 짧아지면 그만큼 노후 자금이 넉넉해지고요. 고령의 일을 하면 삶의 만족도가 높아지니 일석이조의 효과입니다. 마지막으로 소비를 통제하는 방법도 말씀드렸습니다. 건강을 이유로 일을 못하시는 분들의 경우는 소비를 철저하게 통제하시고요. 연금이 오히려 남게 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소비도 습관인 만큼 철저하게 통제하시면 충분히 관리가 가능하실 겁니다. 우리는 막연히 노후 생활의 불안을 느끼지만 그것은 모르는 것의 원인이 있습니다. 얼마나 지출이 있는지, 얼마나 돈을 받을 수 있는지 이런 걸 잘 모르잖아요. 두려움은 모르는 것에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알고 있으면 무섭거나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노후의 무서움도 몰라서 그렇지 이렇게 하나씩 따지면 무서울 게 없습니다. 오늘처럼 이렇게 노후 생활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신다면 자연적으로 노후에 대한 불안감은 상당히 줄어들 것입니다. 불안이 줄어드는 만큼 돈을 사용하여 현재를 즐긴다는 관점도 갖기 쉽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노후 자금을 모으기 위해 가장 중요한 절약에 관해서는 지금까지 많은 동영상을 만들었고 앞으로도 계속 만들 겁니다. 이번 기회에 저희 채널 구독하셔서 앞으로도 좋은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